우리 동파리가 같이 해결해 나가야 할 두 번째 미션은 뭔가요?
두 번째 미션, 우리 앞에 있는 터널이라고 하는 건데요. 우리 아까 봤던 것보다는 조금 더 다른 형태의 난이도가 있어요. 얘는 좁은 공간에 갇힌 공간에 들어가는 거에 대한 난이도가 있는데, 동파리가 <laughs>
전혀 두려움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.
높은 거는 좀 두려워하지만 이런 갇힌 거엔 잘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우연히 나왔을 때 동팔 일로 와봐요. 옳지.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무섭지 않다는 거 알려주는 게 좋은데, 보통의 반려견 친구들은 요거를 처음에 겁내해요.
아,
그랬을 때에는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동팔 일로 와봐. 발을 이렇게 얹었을 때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간식을 줘도 됩니다.
음,
꼭 반대편 안 가도 되고요. 좋은 팁은 동팔이 나와봐요. 우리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을 거예요.
오,
우리 간식으로 던지게 되면은 아이가 못 찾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가 좋아하는 공을 활용해서 이 터널을 정복해가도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자면, 동팔이 앉아?
어,
보호자님께 한번 드려볼게요. 가보자.
와.
옳지. 해서 공 마음껏 주세요. 드시고 널고.